안녕하세요. 돈되는 상식입니다. 오늘은 계란을 삶으면 계란이 잘 벗겨지지 않아 소금도 넣고 식초도 넣고 찬물에 오랫동안 담궈보고 다 해봤는데 껍질을 벗길 때 잘 벗겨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하는 방법만 따라 하시면 아무것도 넣지 않아도 물만으로 정말 쉽게 계란을 벗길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냄비에 물을 올려주시고요. 물이 끓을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물이 끓는 동안 기다리면서 뭘 할지 고민해 봐야 되는데요. 사랑하는 우리 가족이 맛있게 먹을 생각도 해보고 지금 알려주는 방식으로 계란을 삶았는데 정말 소금이나 식초를 넣지 않아도 껍질이 잘 벗겨질까 하는 의심도 해보고 휴대폰을 보시면서 물이 끓기를 기다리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물이 끓기 시작하네요. 자, 물이 끓기 시작하면 계란을 넣어 주시면 되는데요. 이런 체를 이용해서 살포시 이렇게 넣어 주셔도 되고요. 저희 집 체가 무식하게 커서 냄비에 들어가지 않네요. 그래서 이런 집게를 이용하시거나 아니면 국자를 이용해서 살짝 넣어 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집게를 이용해서 물이 튀지 않게 하나씩 조심해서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살포시 이렇게 넣어 주시면 되는데요. 자, 계란 껍질이 지금처럼 깨질 수도 있는데요. 이유는 껍질이 얇은 경우나 냉장고에서 꺼낸 계란이 급격한 온도 변화로 인해서 팽창하면서 계란을 넣을 때 가끔 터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계란을 삶으실 때 냉장고에서 미리 꺼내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계란을 다 넣었는데요. 이대로 7분에서 8분 정도 삶으면 정말 맛있는 계란이 됩니다. 완숙은 11분에서 12분, 반숙은 4분에서 5분, 노른자가 촉촉한 정도는 7분에서 8분 정도 삶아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8분을 삶았습니다. 다만 계란의 크기와 상태에 따라 다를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듯 하네요. 자, 이렇게 말하는 사이 8분이 지났습니다. 자, 그럼 다른 거 필요 없고 찬물을 담궈둘 필요도 없습니다. 체에 받쳐 뜨거운 물을 버려주시고요. 차가운 물로 껍질이 식을 정도만 식혀주시면 되는데요. 자, 그럼 직접 껍질을 까볼게요. 자, 보이시죠? 정말 별 어려움 없이 정말 쉽게 껍질이 까집니다. 지금 타이밍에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달라붙거나 하지도 않고 살이 같이 떨어지지도 않습니다. 이렇게 껍질을 조심해서 천천히 까볼게요. 하나도 달라붙지 않죠? 이렇게 정말 쉽게 껍질이 벗겨집니다. 자, 그럼 8분 정도 삶은 계란에 노른자는 어느 정도 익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노른자가 촉촉한 정도로 정말 맛있게 보이죠? 자, 그러면 지금 따끈따끈하게 김이 나는데 제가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야, 정말 맛있습니다. 자, 그럼 다른 계란도 한번 벗겨 볼게요. 얘는 금이 살짝 가 있네요. 살짝 들어서 보이시죠? 정말 잘 까집니다. 정말 놀랍죠? 다만 소금의 경우 계란이 삶는 동안 금이 가서 계란이 새어 나올 때 빠르게 응고시켜 주기 때문에 소금은 약간 넣어 주셔도 되고요. 본인의 선택이니까 편하실 대로 하시면 될 듯 하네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